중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차량 용품을 저는 이렇게 많이 사는 편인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차를 타면은 필요한 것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방향제라든가, 그리고 또 저는 제 차에 내비게이션이 없기 때문에 이 휴대폰으로 내비게이션을 보기 때문에 이제 그 휴대폰 거치대를 사는데요. 여러분, 그 휴대폰 거치대도 좀 안 좋은 걸 사면 비싸도 이게 제 기능을 잘 못하더라고요. 얼마 못 가서 망가지거나 아니면 불편하거나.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고민하면서 이제 용품들을 사는 편인데요. 그런데 이런 편의 용품들은 사실 뭐 좀 안 좋아도 뭐 큰 내게 어떤 큰 해악이 되지는 않지만요. 어, 차량 용품 중에 있어서 제일 필요하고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블랙박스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에 이런 사고 당시에 구체적인 정황을 객관적으로 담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어, 그 사고 후에 있을지도 모르는 그 법적 다툼에 있어서 우리의 신변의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게 블랙박스이기 때문에 반드시 블랙박스는 차량을 운행할 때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블랙박스로 좀 유명해진 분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그 한문철 변호사가 이 블랙박스를 보고 또 판독하고 이런 것들을 하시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참 이렇게 그 정확하게 그 상황을 판단하고, 제가 볼 때는 아, 이 사람이 더 잘못한 것 같은데 이 전문가가 볼 때는 아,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 말씀 고린도 전서를 시작하면서 이 말씀을 좀 읽으면서, 또 예전에도 이 고린도 전서 전후서를 이렇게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교회의 모든 공통된 문제가 일어나는 그 사고의 현장을 기록한 블랙박스 같다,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제 한문철 변호사에 해당하는 이 바울, 사도 바울이 이 문제들을 이렇게 풀어주는 것을 보면서 저 혼자 그냥 좀 웃었던 생각이 납니다. 만약 고린도 전후서가 기록되지 않았다면 오늘 교회 안에 일어나는 이 정확한 이 문제, 수많은 문제들에 대한 이 정확한 이 솔루션을 제공받지 못해서 교회가 참 많이 혼란스럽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늘 교회가 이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혜택을 누리고 있다라는 생각을 말씀을 좀 읽으면서 즐겁게 묵상하고 또 감사한 마음으로 읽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삼 장에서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는 문제는요, 어, 지난 새벽 예배 때 계속 살펴봤던 것처럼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로 나눠진 이 교회의 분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될 것은요, 교회의 분열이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십육 절이 지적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여기서 마지막에 보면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걸 보면은 마치 몰랐던 사실, 너희가 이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 라는 책망으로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알아야 될 사실, 너희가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행하지 않느냐라는 의미, 그것을 그런 의미를 가지고 묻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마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요, 전에도 수없이 많은 이 반복을 통해서 십육 절의 말씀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안다면 행동할 수 없다라는 책망을 십육 절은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십육 절에서 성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사실이 무엇인가? 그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 뜻입니다. 바울은 건물을 성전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요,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부르셨고 모으셔서 하나님의 집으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무엇으로 성도들의 이 모임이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뒤에도 말씀하고 있지만 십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성령이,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다. 그러니까 각 사람의 마음에도 계시고 그 모임 가운데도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모임, 그, 그런 거룩한 교회가요, 그 하나님의 거룩한 집을 여러분 함부로 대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사람이 내가 하나님의 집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함부로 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그건 정말 불가능한 일이겠죠. 내가 하나님의 집이야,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야, 이 모임이 하나님의 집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함부로 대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제 저희 청년 때 참 제가 거의 포기할 뻔한 한 청년이 있는데요. 너무너무 이 마음이 멘탈이 약한 청년이어가지고요. 그 청년을 정말 어, 상처받고 집에 가면은 교회를 안 나와요. 그러면 이제 또 가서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고 또 달래가지고 교회를 데려다 놓고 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그런 일이 있거든요. 그러면 한 제가 칠 년을 그렇게 그 교회, 한 교회에 있었으니까 여러분 한번 계산해 보시면 열네 번 정도는 집으로 찾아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 번은 정말 너무 힘들어서 아, 이 청년 하나님 포기해야 되나요? 그런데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아니다, 내 백성이다, 포기를 못하게 하셔가지고 끝까지 붙들었는데요. 그때 이 청년이 그 술과 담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저한테 한 번은 찾아와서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제가 술과 담배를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지 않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 십육 절의 말씀을 알려줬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이 거룩한 집을 잘 지켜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그 뒤에도 꾸준히 담배를 피고 술도 마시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요, 어, 작년에 이 청년이 어, 이 전주에 찾아온다고 해서 만났는데요. 그 같이 온 청년들의 증언에 의하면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이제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어, 어쩌면 그냥 농담식으로 얘기했는데 어, 신학교에 갈지도 모르겠다라는 <laughs> 말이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듣게 되었습니다. 너무 기쁘더라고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보면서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아, 정말 하나님의 성령이 이 사람 안에 거하고 있구나, 이 청년 안에 거하고 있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면요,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의 집인 내 몸, 하나님의 집인 우리의 모임을 거룩하게 생각하고 지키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교회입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라고 주장하면서 교회를 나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지금 계속해서 이 바울이 얘기했던 것들을 잊어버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세워진 거룩한 하나님의 집을 두 개, 세 개로 나누고 있는 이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칠 절의 말씀은요, 그래서 이런 일을 행하고 있는, 허물고 더럽히는, 교회를 허물고 더럽히는 사람들에 대한 무서운 경고를 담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은요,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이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두려움으로 받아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라는 이 인식이 없을 때 나타나, 나타나는 썩은 열매가요, 오늘 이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상반절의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그러니까 썩은 열매는 뭐냐면요, 사람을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면 그렇게 할 수 없는데요. 만약에 이런 인식이 없을 경우에 이런 썩은 열매가 나타나는 거죠. 사람을 자랑하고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내고 그 사람 속에 나의 모습을, 나의 소망을, 나의 기대를 투영하는 것이죠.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대리만족을 느끼고 그 사람에게 속한 사람인 것처럼 그 사람의 자랑이, 그 사람을 향한 자랑이 내 자랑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내가 좋아하는 사역자를 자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그 바울, 내가 좋아하는 아볼로, 내가 좋아하는 게바가 진정한 사역자다. 그 사람을 자랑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왜 사람을 자랑하느냐, 그 짓을 그만두라라고 경고하는데요. 그 이유가 참 충격적인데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이어지는 그 상반절에 이어지는 하반절의 말씀은 만물이 다 너희의 것임이라. 저는 이 말씀을 좀 보면서요, 이해가 잘 안 가더라고요. 왜 갑자기 뜬금없이 바울은 이 만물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을까? 그래서 한참을 읽어봤습니다. 한참을 좀 묵상하면서 이십이 절을 살펴봤더니 거기에 이 만물에 해당하는 목록이 나와 있죠. 거기 보면은 바울과 아볼로와 게바와 세계와 생명과 사망과 지금 것과 장래의 것, 정말 만물이 너희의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궁금한 것은 어떻게 이 만물이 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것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어, 성도들에게 너희의 소유권을 어, 이 바울이 주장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것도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보고 또 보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면서 고민한 끝에 삼 장 이십삼 절을 읽어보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어, 주님과 연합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과 내가 연합한 하나가 되었다라는 의미죠. 여러분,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 그 떡을 먹잖아요. 그리고 그 포도주를 마시잖아요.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예수님께, 예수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먹음으로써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 되는 그 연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럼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는 것은 성자 예수 그리고 성부 하나님이 하나이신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의미가 분명히 드러났죠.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이 성도 개인과 성도들의 모임인 이 교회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만물을 그리스도와 함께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사람을 자랑하지 말아야 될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는데요, 그 모든 것의 만물의 목록 중에 있는 이 사람을 자랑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사람을 자랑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소유를 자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내가 자랑하지 않는 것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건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오히려요, 여러분, 우리는 생각할 때 어떤 사역자에게, 목회자에게 우리가 성도가 속해 있다라는 생각을 예전부터 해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정말 편견을 깨, 깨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보통 사역자에게 성도가 소속된 것이라고 보지만 오히려 그 반대라는 거예요. 바울과 아볼로와 게바가 성도에게 속해 있다. 만물이 너희의 것이라고 말씀한 것을 보면은요, 서로가 서로에게 섬기는 자로 속해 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역자에 대한 인식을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역자들은 성도를 섬기라고 보낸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높이시는 것은요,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 이상이 될 수도 없는 존재들이고 되어서도 안 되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물을 높이고 따른다는 것은 그래서 정말 어리석은 일이고요, 다 함께 망하는 지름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을 자랑하면 반드시 교회가 무너집니다. 반드시 교회가 나눠집니다. 반드시 교회에 아픔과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저는 감히 다툼이 끝난 교회를 꿈꿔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그건 불가능합니다. 다툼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어려움은 계속해서 교회 안에 찾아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늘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 곳이거든요. 죄인들이 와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아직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들의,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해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서는요, 결코 다툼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적어도요, 이 교회 안에 다툼이 생겼을 때 그 다툼 가운데서 아름답게 해결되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 현대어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성경에도 누구든지 자랑하려거든 주님만을 자랑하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요, 누구를 자랑해야 되냐면 하나님을 자랑하라. 주님만을 자랑하라. 자랑이 정말 그렇게도 하고 싶다면 주님을 자랑하라. 오직 주님께 영광, 모든 영광과 높임을 받으실 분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 거룩한 집입니다. 우리의 모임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입니다. 사역자는 성도의 유익을 위하여 세워진 종들입니다. 사람을 높이지 마십시오. 아무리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을 높이는 순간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을 사랑하시되 자랑하고 높이는 일은 옳지 않음을 꼭 기억하시고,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고 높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교회 안에 많은 문제를 대면할 때요, 성숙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시는 아름답고 귀한 새벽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들은